아, 오늘은 바다에 물고기가 영 안 잡히네. 이렇게 잘생긴 날 보고도 물고기가 피하는 걸 보면 내가 너무 피해주는 게 아닐까 싶어. 괜히 잘생긴 얼굴 들이밀었다가 어, 저게 뭐야? 이러고 도망갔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형, 내 물고기도 마찬가지야. 나도 안 잡혀.
그래, 우리 둘 다 물고기 안 잡은 커플 해도 되겠다. 어떻게 너나 나나 똑같이 안 잡힐 수가 있냐? 이거는 저긴데, 어? 그래, 계란 없는 라면이나 마찬가지인데 우리한테 물고기가 있으면 계란 넣은 라면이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물고기가 없으니까 계란 안 넣은 라면이나 마찬가지야.
아, 형이 그렇게 생각하면 나는 고무줄 없는 팬티야.
그래, 고무줄이 없으면 쭈루쭈쭉 늘어나겠지. 그래, 우리 둘 다 물고기도 없고, 어? 뭐 얻어가는 것도 없어.
한 개라도 얻으면 좋을 텐데.
그니까 왜 우리의 잘생긴 외모를 보고도 물고기들은 그냥, 응? 쏙쏙쏙 도망가 버리는 걸까? 쭈루쭈쭉 놔주면 얼마나 좋아. 흠.
그러게.
아, 이거 물고기야! 하고 크게 부를 수도 없고.
응.
음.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이놈들 한 개도 못 잡았으니까 랄랄랄랄랄랄랄라 약올르지. 그래도 진짜 한 마리만 좀 잡혀라.
나도 한 마리만 잡히면 소원이 없겠다.
제발 우리에게 들어와라, 물고기들아.